A클래스의 이제 사십오 에이엠지 모델을 제가 이제 배기음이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오늘의 리뷰할 차량은 A클래스의 이제 에이엠지 버전입니다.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고요. 차를 좋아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비엠더블유도 그래요. 뭐 삼 시리즈로 치면 일반 삼 시리즈랑 M이랑 바디가 다르잖아요. 에이엠지 또한 똑같아요. A 시리즈는 무난하다, 뭐 밋밋하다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에이엠지 버전 같은 경우는 보면 디테일들이 좀 와이드하게 나왔어요. 보통 부자들이 이제 돈을 큰 돈을 지불하는 이유는 그런 디테일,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돈을 지불하잖아요. 사실 차량도 똑같아요. 에이엠지를 타거나 M을 타거나 알에스를 타시는 분들은 이런 body kit이라든지 이런 성능 면에서 좀 더 동급에서 좀 더 우수한 걸 타고 좀 더 fun driving을 즐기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타는데, 이 차 또한 A클래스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A 살 바에는 차라리 저는 국산에 요즘 잘 나온 차가 많으니까 그런 차를 사면 안 되겠냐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에이엠지가 달린 모델들은 사실 달라요. 이런 범퍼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래 측면으로 보면 바, body kit 자체가 좀 와이드하고 좀 남성다움을 좀 많이 뽐냅니다. 사실 뭐 전문적인 용어를 써서 설명하기보다는 어, 차를 잘 아시는 분들도 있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다 에이엠지 body kit하고 다 뭐가 다른 거예요, 만약에?
간단하게 보이는 저기 사이드미러 커버도 흰색이 아니라 까만색이고요.
예. 예.
앞에 리어 되면 이런 부분도 있고.
아, 그러면 이 하단댐이랑 여기랑 여기 이것도 이제 그냥 일반 모델은 이건 에이엠지라서 이런, 아, 이게 순정으로 나오는 거예요?
요런 순정 날개 달려 나오고요.
순정으로 나오고 이런 것들 혹시 순정 그 그냥 일반 A클래스 모델에도 있는 건가요?
조금씩
이런 부분들은?
요렇게는 안 돼 있죠. 요렇게는 안 돼 있죠.
아, 그렇죠.
네.
이렇게 좀 더 에이엠지 모델은 일반 모델에 비해서 좀 더 잘 다듬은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A클래스는 클래스 중에 벤츠 클래스 중에는 가장 낮은 모델인데 이제 차가 작고 그런데 이제 성능은 한 삼백육십 마력에 한 사십육 토크 가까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운전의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차입니다. 그래서 보통 뭐 에이 이백이라든지 에이 백팔십 뭐 이런 모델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에이 사십오 이천 씨씨에 이게 사 기통의 싱글 터보 들어가는, 운전석 휀다 쪽에 보시면 여기에 터보, 싱글 터보 에이엠지라는 로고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을 잘 보시면 일반 차량에 비해서 좀 더 남성다움을 좀 강조합니다. 그리고 전면부에는 이제 카메라는 없지만은 이제 이런 센서들이 이제 주차할 때 있어서 좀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하고요. 여기 또 이 그릴을 보시면 이제 에이엠지답게 에이엠지가 곳곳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자들의 로망 삼각별이고요. 그리고 여기 라이트에 엘이디가 이렇게 박혀 있고 눈이 좀 매섭게 생겼네요. 이렇게 보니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귀여운 느낌인데 이제 눈만 보면 좀 꽤 무서운 좀 날렵한 그런 느낌을 주네요. 여기는 이제 키로만 문을 열 수가, 스마트 키나 아니면 이제 일반 키로 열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트는 그냥 동글동글하게 귀엽습니다. 에이엠지 라인이긴 하지만은 뭐 크게 변화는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런 굴곡진 것들이 좀 에이엠지의 그 성격을 좀 나타내고, 그리고 이제 머플러도 아까 잠시 오면서 탔었는데 아, 소리가 굉장히 팝콘 터지는 소리도 좋고, 그리고 이제 배기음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팝콘 소리는 이제 사운드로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차량 운전에 좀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실제 배기음도 있지만 이런 팝콘 소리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운드로 만들어내기도 하네요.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살아있네.
요 작은 차에 이제 십구 인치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꽉 찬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에 타공 디스크 구멍이 빵빵 뚫려서 이런 것들은 이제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열을 좀 방출하기에는 좀 어, 용이한 그런 거고, 이제 에이엠지 캘리퍼가 에이엠지라는 글씨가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휠은 저는 이렇게 예전에는 이제 굵은 스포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좋았는데 이렇게 좀 촘촘하게 되어 있는 것들이 좀 더 세련돼 보입니다. 그리고 에이엠지 이런 body kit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순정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굳이 사제 휠을 달지 않아도 정말 순정으로 타도 에이엠지 자체에서 한번 튜닝이 되어 나왔기 때문에 굳이 딴 거를 손댈 필요가 없는, 그리고 이제 운전 성능도 워낙 이 작은 차가 사백 마력 가까이 나왔다면 또 뭐 마력을 튜닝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겠죠. 제가 예전에 한 이 년 삼 년 전에 시승을 해봤을 때도 이 차는 순정으로도 <clears throat> 정말 도심에서 재밌게 운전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살아있네.
실내 문을 열면 이제 도어 트림이 이래 보이고요. 딱히 특별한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이엠지 라인이라서 그런지 레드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메모리 시트가 있고 개폐 버튼이 있고, 그리고 딱히 이제 모든 차량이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차량은 이쪽 부분은 그냥 무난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 안에 보시면 이제 에이엠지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이런 여기 여기뿐만 아니라 스티치들이 곳곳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정 정렬의 뭐 빨간색들이 이것도 이제 튜닝된 게 아니고 순정으로 이렇게 일 열뿐만 아니라 이제 이 열까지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전체적으로 달리기 위해서 만드는 차라는 것들이 외관뿐만 아니라 이제 속에도 보이는 게 이런 송풍구 같은 것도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뭔가 공격적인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계기판 같은 경우는 사실 계기판은 제가 키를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계기판은 이상하지도 그렇다고 화려하지도 않은 그냥 무난한 것 같고, 그런데 이제 키로수 여기를 보면 삼백이십까지, 물론 삼백이십까지 나갈지 안, 안 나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에이엠지 모델이다 보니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런 것들 마감재는 요런 것들 플라스틱이랑 예, 섞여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어느 차나 그렇지만은 이제 고성능 버전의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은 달리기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뭐 최근에 타본 뭐 지구공이라든지 지팔십 이런 고급 세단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고급적인 느낌을 계속 주려고 하지만은 이런 퍼포먼스 차량들은 달리기 중점을 맞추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요 디자인은 제가 씨엘에스의 풀 체인지 쟁글을 처음 디자인을 봤는데 이제 그 디자인은 아직 적용되지 않은, 앞으로 이제 씨엘에스뿐만 아니라 하이 트림 같은 차량들이 적용이 되겠죠. 그지만 이 차량은 초창기 모델이라서 그런지 이제 클래식한 느낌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본 같은 재질이 있고, 그리고 이게 귀여운 게 차체가 정말 작잖아요. 근데 기어봉도 엄청 작아요. 제가 봤던 기어봉 중에 가장 작아서 뭐 이런 식으로 튕기면 이제 변속이 되는 그런 거고, 이제 이거는 P 버튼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Paddle shift가 있어서 여기에 뭐 기아 일, 일, 이, 삼 뭐 이런 것들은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이 작다 보니까 막 크게 막 수납 공간이 많지는 않지만은 여기 이제 시가잭이랑 여기에 뭐 동전 넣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여기 컵 홀더가 있습니다. 컵 홀더에가 있는데 조금 아쉬운 건 조금만 더 컸으면, 요즘은 이제 그란데 사이즈, 벤티 사이즈 이런 것들을 또 이제 많이 시키고 일반 카페에서는 좀 큰 사이즈를 주다 보니까 작은 걸 넣으면 이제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운전할 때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작은 게 좀 아쉽지만은 차체 자체가 워낙 작은 거다 보니까, 그리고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봤던 이런 차량들에 비해서는 기능들이 달리려고 만들었기 때문에 많이 보이진 않고 가장 기본적인 것들만 눈에 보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에어컨 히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거고 열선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는 D컷입니다. 저는 사실 이런 D컷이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매력적이에요. 물론 비교 상대는 전혀 아니지만 최근에 펠리세이드를 제가 한번 봤었는데 펠리세이드도 그렇고 뭔가 핸들의 디자인이 아쉬워요. 근데 이런 벤츠 이 A forty-five amg 같은 경우는 저는 핸들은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기능들은 그냥 일반적인 그릴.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제가 타는 구십칠 년식 벤츠 같은 경우는 앞에 볼록 벤츠 로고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저기에는 없어도 이제 여기에는 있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쪽을 보시면 이런 것들은 이제 선루프 컨트롤 컨트롤 박스라고 해야 되나요? 컨트롤 박스가 있고 실내등 조작 버튼들도 있고 여기는 선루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앞서도 말했지만은 달리기를 위한 그런 아이덴티티를 이런 디테일한 곳에서도 이렇게 보여주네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도 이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 이제 에어백들이 보이고, 그리고 이제 콘솔 박스인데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여기가 개방되고 안 되고 하고, 밀어서 넣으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은 굉장히 차주분이 깔끔하게 잘 타는 것 같습니다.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제가 요거 외관 리뷰를 하기 전에 잠시 이동한다고 차를 탔었는데 사실 이 정도 좁기는 좁아요. 근데 엄청나게 좁다는 느낌은 사실 어느 차가 그렇겠지만은 키 큰 사람 아니고 이제 백팔십 언더의 차, 사람들은 아마 이 뒷좌석을 타는 데는 무난한데 차주분이 아까 말씀하시기를 그래도 이 차는 이 인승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뒷좌석 사 인승이지만 사 인승이 아닌 것처럼 타고 다니는, 그리고 히터가 나오고 컨트롤하는 부분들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블랙이고 여기는 또 레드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창문 내리는 버튼만 있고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이제 실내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는 이런 커버들이 있어서 요 위에 뭐가 올려놓으면 뭐 올려놔도 되고 아니면 이걸 걷어서 이제 넓게 트렁크를 써도 되고, 그리고 이제 시트 같은 경우, 경우는 버킷 시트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뒤에도 이렇게 뚫려져 있고, 타봤는데 아무래도 이런 거는 장거리는 조금 피곤할 수 있겠죠. 이거는 동네에서 이제 펀카로서 매력적인 차량임은 분명한 것 같아요. 아이!
살아있네.
트렁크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트렁크 이것도 이제 버튼식이 아니죠. 여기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 다 여는 것처럼 여기에 버튼을 눌러서 이제 열면 됩니다. 이 트렁크는 많이 들어가고 이런 것들은 사실 없겠죠.
짐 많이 안 실리는 분들은 괜찮은데 짐 좀 많이 실는 분들은 좁아가지고.
예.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접히나요 혹시 이거 이 열이? 아, 이 열은 백팔십 도 폴딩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에이엠지 달리는 용이다 보니까 이 열이 백팔십 도 폴딩이 됨에도 이제 잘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마 어 이거를 열면 비밀 공간인가?
살아있네.
이제 차주분과 함께 주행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제가 운전하는 것보다 차주분이 차를 소유하면서 이제 운전했었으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더 저보다 더 디테일하게 잘 알겠죠. 그리고 일단, 일단 출발을 했는데 확실히 서스펜션이 딱딱합니다. 말랑말랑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이래 앵글에서 느껴지지만은 많이 앵글이 흔들리죠. 예, 그만큼 이제 서스펜션이 조금 탄탄한 느낌을 주네요. 이 차량을 어, 구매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한번 달려보고 싶어서?
어린이
음.
음, 배기량에 비해서 이제 잘 나가니까.
그러면 이제 이 차는 보통 직발이 좋은 거예요?
킬로미터 신호
코너링 같은 게 좋은 거예요?
직발은 제가 스팅어를 탔을 때보다는 못한 것 같아요. 못한데,
아, 스팅어가 이거보다 더 잘 나가요?
네, 체감상은.
스팅어 삼 점 삼 타신 거예요?
네, 삼십삼 터보 탔었는데
아, 이게 코너를 돌 때 하이스 서스펜션이 이게 말랑말랑하지 않고 스포츠 세팅으로 나오다 보니까 코너링은 잘 만들었겠죠?
사륜이다 보니까 확실히 안정감은 있더라고요.
아, 안정감은?
네, 스팅어는 뒤가 너무 날려서
아, 차가 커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세팅이 잘못돼서 그럴까요?
세팅이 잘못됐다기보다는 이제 설정 자체가 그렇게 이제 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작고 빠르다?
예, 예. 이 차는 참 최고 장점이
안정감 있다?
작고 빠른데 안정감 있다. 연비는 그렇게 좋진 않겠네요.
시내 주행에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괜찮네요. 예.
배기량이 작아서 그런지 살살 다니면 괜찮은데 안 밟을 수가 없어서.
예. 예. 근데 이 차는 제가 오너가 돼본 적은 없지만은 안 밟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잘 나가니까.
주정차
<laughs>
예, 이게 직렬 사기통에 삼백육십 마력에 사십육 토크가 되잖아요.
단속
근데 차체가 작아.
네,
그러면 페달에 이제 발을 얹으면 저도 완전 정속 주행은 정말 안 할 것 같아요.
답답한 구간에선 치고 나가고 싶은 욕망이 생기죠.
어, 우리나라 사람은 좀 큰 차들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작은 차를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작은데 이제 배기량이나 마력 이런 게 좋으면 재밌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작은 차를 좀 선호하기는 선호해요. 그럼 이 차의 단점은 뭘까요? 단점?
작은 건 좋은데 너무 작아서.
<laughs> 네 명 태워본 적 있어요? 이 차 타고?
네,
잠시 후 시속
뒷사람은 욕하고 그렇지 않던가요?
욕하죠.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욕해요?
좀 요철 구간 지나가면 욕하죠.
아, <laughs> 맞다. 이게 딱딱해가지고 사실 현대기아차는 좀 말랑말랑하게 세팅이 되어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차를 타면 특히 여자들이나 이런 걸 익숙하지 않은 차를 타면 조금 불편해할 수도 있긴 있겠네요. 이거는 진짜 혼자만을 위한 차겠네요. 혼자 스트레스 풀 때.
데일리로 써도 되긴 하는데 옆에 태우지 못하니까.
예. 이 차 여자들이 좋아해. 여자들 태워봤을 때 재밌어 해요?
소리 날 때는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좋아하고 일단 차가 귀여우니까 디자인 보고 좋아하시죠.
네. 작업용으로는 어때요?
<laughs>
아, 따라 꼬실 때 작업용.
작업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네.
살아있네.
디자인 보고 아, 예쁘다. 근데 타고 나서 덜컹덜컹 하니까 <laughs> 아, 불편하다.
음. <laughs> 아. 어. 아우. 아, 근데 배기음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알아가지고. 아우. 아, 초반에 치고 나가는 맛이 좋네. 근데 이게 저, 제가 느낄 때 만약에 저도 이 차 오너가 되면 너무 재밌는데 일반 차보다는 금방 질릴 것 같아요. 뭐.
잘 나가는데 이게 재밌는 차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너무 안정감 있다 보니까. <laughs>
아.
<laughs> 너무 재밌는데 너무 안전하게 만들어서.
네, 네. 스팅어나 그 벨로스터 N 탔을 때가 훨씬 재밌었어요.
네. 벨로스터 N이랑 이 차랑 만약에 이제 두 개 다 타봤잖아요.
네.
결정하라 그러면
저는 N 탈 것 같아요.
벨로스터 N요?
네. 시내 주행만 제가 좀 자주 하는 편이었는데 사, 오?
음. 어, 슈퍼카다. 아니 좀 디자인이 이게 항상 저는 벤츠가 요즘은 아니지만은 이 당시 때는 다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왜 이래 외관에만 신경을 썼었지? 그게 조금 아쉬워요. 어, 근데 신형은 아 그리고 궁금한 거 있어요.
였으니까.
이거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저는 이거 처음에 누가 싸제로 달아놓은 줄 알았어요. 이거 어때요 사용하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한글화가 안 돼서 더 구형도 한글화가 된 게 있는데 얘는 한국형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노래를 틀면은 한글들은 전부 다 네모로 깨져서 나와요.
아 내비는 어때요? 아 이건 싸제 넣은 거예요?
싸제로. 근데 이렇게 심어서 나와요.
아 이렇게 심어서 나온다고요?
네, 이렇게 심어서 나오는데.
근데 이게 이래 돼 있으면 보통 차들은 요즘 다 이런 식으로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어때요? 디자인적으로는 좀.
디자인은 괜찮은데 화면이 너무 작아서.
예. 아 전면 볼 때 이게 시, 시야가 가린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근데 특별히 시야를 가리는 건 없는데 이제
예. 아, 저는 사실 이거 봤을 때 너무 뜬금없었어요.
너무 뜬금없이 툭 튀어나와 있어서.
<laughs> 너무 뜬금없이 조작하는 건 괜찮아요. 이건 조그 다이얼이었구나.
네네. 이쪽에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으니까.
아 여기 아 손목이 음.
어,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당겨서
오히려 팔이 더 긴 사람은 더 불편하겠는데요?
요거 돌리는 조작감은 괜찮아요.
조작감은
어, 조작감이나 편의성은 괜찮은데 위치가 조금.
위치 설정이 좀 잘못됐구나.
네.
근데 저는 이거 카본인 줄 알았는데 카본 아닌 것 같은 플라스틱이죠 이거?
요거 카본 맞아요.
아닌가? 카본이에요?
네.
자 이제 오늘은 A클래스의 이제 사십오 에이엠지 모델을 제가 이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